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오늘은 40대 남자가 20대 여자 사귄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목이 좀 자극적인가요? 실제 있었던 일이긴 한데요. 제 친구가 대기업 광고회사를 다니는데 얼마 전에 만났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 땡땡회사 알지? 거기 대표가 요즘에 여대생 사귄다고 소문 다 났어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땡땡 회사가 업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제작사예요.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긴 하지만 이 업계에서는 유명하기 때문에 대학생들이나 사회초년생들이 상당히 들어가고 싶어하는 회사 중에 한 곳입니다. 그런데 그 회사 남자 대표가 40대 싱글이고 당연히 인터뷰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 여기저기 노출이 되어 있고요. 그런데 사진을 보면 사실 외모는 별로예요. 누가 봐도 아, 좀 그냥 그렇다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어떻게 했느냐. 인스타그램을 하는데 인스타그램에서 자기를 팔로우하는 여자들 아니면 같은 그 전공을 한 여대생, 지망생들에게 좋아요를 누르고 그러다가 DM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그러면 그 메시지를 받은 여자 입장에서는 일단 놀라고 당황스럽긴 하겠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 회사가 유명한 곳이고 이 사람이 알아두면 좋은 분이다 보니까 답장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대표님은 이런 식으로 계속 메시지를 뿌리고 여자가 반응이 없으면 말고, 그 중에서 반응이 오는 여자가 있으면 대화를 하다가 불러내서 만나고 그러다가 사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어린 여자들을 만나고 다녔던 거죠. 근데 이제 계속 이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씩 소문이 나서 다른 사람들도 많이 알게 됐다고 하던데요. 솔직히 다른 사람들의 보기에는 저런 식으로 애들한테 찝적대나? 별로 안 좋게 보긴 하지만요. 그분 입장에서는 자기의 장점을 최대한 잘 살린 거죠. 왜냐하면 이분이 이름을 네이버에 검색하면 인물 결과가 나오는 그런 사람이라고 해도요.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그냥 외모가 별로인 노총각인 거죠. 하지만 같은 업계에 있는 사람들 안에서는 연예인과 비슷한 셀럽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남자가 외모가 별로라도요. 특정 그룹 안에서 자기가 여자한테 뭘 가르칠 수 있는 입장이 되고 멘토, 멘티로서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주기적으로 만날 수 있는 구실이 생기죠. 친밀해지고 신뢰를 쌓고 하면서 그걸 통해서 연애를 좀 더 자연스럽게 하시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사귀게 되면 좋은 점은 여자가 기본적으로 남자에 대해서 존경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자분의 외모나 조건이 좀 부족해도 쉽게 깨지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꼭 어떤 사업 분야에서 상위 1%가 돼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어떤 게임을 굉장히 잘하는데 그 게임을 하는 여자라던가, 내가 어떤 운동을 잘하는데 그 운동을 배우려고 하는 여자라던가, 아니면 내가 부동산 투자를 하는데 그쪽에 관심이 있어서 스터디를 하는 여자라든가, 아니면 교회에서 성경 공부를 가르치는 리더인데 나한테 성경을 배우는 여자라던가, 이런 식으로 그 종류와 방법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내 업무 분야, 자기 개발 분야, 취미 분야, 종교 분야, 이 4가지 정도 안에서 내가 가르치거나 선배, 멘토 역할을 할 수 있으면 그 범위 안에 들어온 여자를 타겟팅했을 때 연애 성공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그렇게 관계 설정을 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내가 소개팅을 한다, 썸을 탄다, 그런데 내가 외모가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다 했을 때는 내가 돈을 잘 써도 오히려 그 여자가 나를 쉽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연애에 있어서는 자기 장단점을 파악하고 특히 남자 입장에서는 타겟팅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40대 남자가 20대 사귄 방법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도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